안녕하세요.
뭐야, 뭐야. 시작한 거야, 지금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, 앉으세요.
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
아, 진짜 이뻤어요. 네. 그 세 분도 정말 이쁜데 그 혜령 씨가 유난히 엄청 이쁘시고 좋았어요.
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
저 임사랑이요.
사랑이요?
네. 저 96년생이에요.
와, 이름.
네.
96년생.
<laughs> 20살이에요.
아, 저는 나혜령이고요.
네. 네.
22살입니다.
네. 그 식사 하셨어요?
아니요, 아직 못했어요.
제가 알아봤는데요. 안심 스테이크가 맛있다 해서.
아, 그럼 전 이거 먹어요.
네. 네, 그럼.
아, 되게 조사해 오신 거예요?
네.
우와.
그리고 제가 에서 한 달 일했거든요.
아, 진짜요?
네. 거기 조금
우리 만날 때부터 더 긴장을 안 하는 것 같아.
그 안심 스테이크 두 개랑요. 탄산수 하나랑 오렌지 주스 하나요.
혜령이가 오히려 눈을 못 보는데요?
죄송해요. 제가 낯가림을 많이 가려서.
네? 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저도 심해요. 지금 진짜 막 미칠 것 같은데 막 참고 막 용기 내서 말하고 있어요.
왜 바꾸시는 거예요?
물물 교환이요?
아유, 하지 말라니까. 이런.
그 누가 가르쳐 준 거예요?
네. 아, 망했다. 아, 진짜. 아, 제가 근데 웃기는 분 좋아하신다 하셨는데 저는 별로 안 웃겨서. 네.
아,
소개팅도 한 번도 안 해봤고.
오늘 되게 스타일이 멋있으신 것 같아요.
네, 오늘 좀 꾸몄어요. 네. 그 머리도 하고 얼굴도 했어요.
아, 머리.
아, 수술이 아니고 화장. <laughs> 네, 화장했어요, 얼굴. 예.
아, 자연.
네. 뭘 자연이요? 아, 자연인이에요. 예.
고맙습니다. 오렌지 주스
저요. 와, 신기하다. 빵.
이렇게 자른 다음에 여자는 또 작게 먹는 거 좋아하잖아.
네.
아까 우리 빵 썰어 먹었잖아요.
그러니까 지금 막 애매한 거야.
자르는 거 맞나요?
그거요? 아, 그냥 손?
<laughs> 네. 그 손으로 먹을까요?
네.
네, 네.
알겠습니다.
아,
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
네.
대결하는 것 같은데 <laughs> 누가
잘 먹겠습니다.
네. 제가 예, 잘라드리려 했는데.
아, 괜찮아요.
네.
단호박이다. 괜찮대.
갈 것 잃은 접시.
제가 춤 하나 준비했는데.
춤?
어떤 춤이요?
Excuse me.
아, 진짜요?
네. 한번 할까요?
네.
네. Excuse me, excuse me. Excuse me, excuse me.
기어 3단.
감사해요.
다음에 제대로 사드릴게요.
아, 되게 신기하시네요.
네. 아.
식사하세요.
네. <laughs> 네. 분위기가 심각해질 줄 몰랐는데 제가 너무 센스가 없어서
아니에요. 재밌어요.
진짜 하나 더 준비했거든요.
어떤 거요? 정말 준비를 많이 해오셨네요.
예.
탈탈 다 보여주는. 좋다, 좋다.
개콘에 그 도찐 개찐이라는 프로가 있거든요. 보여드릴까요?
네.
도찐 개찐 도찐 개찐 전지현 혜령씨 도찐 개찐 예쁘다. 아, 말도 안 돼.
사랑 やめてください.
더덕이는 잘 있죠?
네, 저희 집 강아지는 잘 있어요.
응.
저를 별로 안 좋아해요.
더덕인가요?
네.
왜 그럴까? 다음 생이 있다면 더덕이로 태어나겠습니다. 식사 다 하신 거예요?
네.
제가 마지막으로 선물 준비했는데요.
정말요?
예.
감사해요.
작게 준비했어요.
전 준비한 게 없어서 어떡해요?
아, 아니.
악수라도.
아, 영광이죠. 오늘 손 안 타고 <laughs> 네, 메르스 걸리던 말던 예, 상관없어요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고생했어, 사랑아.
소개팅을 처음 해보는데 상상했던 그런 모습, 셔츠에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. 멋있으셨어요.
사실 베스트 세 분이 코칭도 해주시고 makeover를 시켜주실 거예요. 이게 before 사진이거든요.
아, 진짜요? 와, 너무 신기해요. 와, 신기하다.
처음에 베스티 세 분하고 만났을 때는 좀 자신감이 많이 적었거든요. 근데 그 옷을 좀 바꾸고 머리도 바꾸다 보니까 왠지 모를 자신감이 좀 생겼어요. 이 옷을 꾸미면 된다는 걸 조금 알았어요. 예. 활동 열심히 하시고요. 파이팅 하세요.